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우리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애쓰며 몸부림치고 있는 성도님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하던 그 새벽 시간이 그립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으로부터 모두가 자유로워지는 그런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예배하지는 못해도 마음으로나마 함께하여 예수님을 의지하는 진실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바리새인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비웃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그런 그들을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라고 말합니다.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죠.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원래 바리새인들은 좋은 의미로 시작했던 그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히 여기고 말씀대로 살아보자라고 정말 그렇게 헌신된 사람들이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본질을 잃어버리고 변질된 것입니다. 성경은 그들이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비웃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비웃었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아주 우습게 여겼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주님의 말씀, 비유의 말씀, 잃어버린 드라크마 비유, 잃어버린 양 비유, 잃었던 아들을 되찾는 탕자 비유를 들으면서 그들은 비웃었다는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지금껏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사람 앞에서 스스로를 옳다 옳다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마음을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미움받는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유로운가요? 사실 우리도 돈을 좋아하고 겉으로는 티를 내지 않지만 세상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좀 우리가 좀 낫다 생각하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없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교만을 미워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사랑받는 겸손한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높아지려다가 하나님께로부터 미움을 받는 것보다 사람들 앞에 낮은 자세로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사랑, 사랑하시는 자녀가 훨씬 복된 인생인 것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라며 그 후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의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아멘. 율법의 이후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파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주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는 분으로 말씀을 따라오신 메시아신 것을 그들이 부정합니다. 그들은 율법을 고수한다 말했지만 사실 그들은 율법의 본질을 망각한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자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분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여신 그 은혜의 새 시대를 막 살아도 되는 것처럼 오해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지는 것보다 천지가 없어지는 것이 더 쉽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본문 십칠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아멘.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따라서 은혜 시대에도 사실 율법은 가치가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새 시대에 지켜야 할 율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겸손함, 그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은 율법을 지킨다 말하면서도 사실은 율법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율법대로라면 이혼하는데 주저함이 없었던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본문 십팔 절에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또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 말씀은 당시 바리새인들이 논쟁하던 이혼에 관한 주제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보다 사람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스스로를 옳다 생각하는 그들은 사실은 욕망을 율법의 그림자에 숨겨둔 위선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의 뜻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결혼관계도 상대의 실수가 있다면 언제든 깨뜨려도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의 옳음을 주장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고 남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바닥에 쓰러뜨리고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감추면서 마치 아닌 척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바리새인의 마음이 혹시 우리 속에는 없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지식으로만 말씀을 읽지 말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삶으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신 율법의 완성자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여러분 모든 염려와 걱정, 근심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기쁨으로 맞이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을 중히 여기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영번 우선순위에 두며 주님의 뜻대로 삶을 경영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런저런 어려움에 처한 우리 나라, 이 민족, 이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에서 잘못된 것이 있다면 주님 뜻대로 변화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충만한 은혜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받는, 사람 앞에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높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을 성취하신 그리스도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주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뜻에 따라 귀한 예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나라의 뜻을 따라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시는 복의 근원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